라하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레퀴엠 라이브입니다. 제가 오늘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드디어 일주일 출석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음바페를 이제 받아보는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퇴근하고 급작스럽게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드디어 7일 보상으로 음바페 선수를 받겠습니다. 후후! 좋아요. 바로 바꾸겠습니다. 좋아요. 확 올라가겠구만. 교체. 좋아요. 바로 이제 바로 바꿔버렸습니다. 좋아요. 좋아요. 좋습니다. 좋아요. 결정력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음바페를 받아버렸습니다. 자, 이거는 또 나중에 올려야 되겠구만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그 챔피언스 리그 이벤트 잘 참여하고 계신가요? 저는 이제 보너스 매치도 조금 많이 완료를 했고, 좋아요. 지금 795개 정도 모였네요. 나중에 또 경기를 이기게 된다면 15포인트씩을 더 받기 때문에 또 열심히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 오늘은 영상이 좀 짧아요. 안녕.